우리와 관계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은 여러분 저를 끝날까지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고 보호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여기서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진정한 목자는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뭐다? 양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거기 일 절에 보니까 주님은 양의 뭐라 그랬죠? 목자라 그랬죠. 삼 절에 보면 주님은 양의 뭐라고요? 문이라 그랬지요. 그래서 십일 절에 가면은 뭐라 했죠? 선한 목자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냐면 양의 문이시기도 하고 우리 뭐라고요? 선한 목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양들을 지키는 문이면서 양들을 지키는 무슨 목자? 선한 목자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모든 게 주님을 통해서 들어가고 나와야 안전하고 이 모든 것을 주님이 직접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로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뭘로 표현한 거죠? 목자와 양으로 표현한 거예요. 오늘 목자와 양의 관계란 제목 갖고 말씀드릴 때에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먼저 목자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목자가 하시는가? 그걸 살펴봅니다. 첫째는 목자는 뭐냐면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해 낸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몇 절이죠? 삼 절 보세요. 삼 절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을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니라 그랬죠. 여기 주, 주목할 말이 뭐, 뭡니까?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어떻게? 각각 불러 인도해 낸다 그 말이에요. 굉장히 감사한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낼 때에 몽땅 불러낸 게 아니고 어떻게 불러냈다? 각각 불러낸 거예요. 각각. 음? 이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요. 음? 그리고 한 사람은 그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너무 소중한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무대기로 불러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각자 불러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은 내가 하나님 앞 얼마나 고귀한 존재라고 하는 거, 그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옷에 반려동물 좋아하지요. 길거리 나가면은 반려동물들이 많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산책 나가면은 애인지 알고 그 구름아 보면 애가 아니고 반려동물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호칭이 다 있잖아, 그죠? 오늘 그 짐승에 호칭을 붙입니다. 뭐 색깔, 특징, 이름 붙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뭐냐면 베들레헴 근처 목자들이 밤에 자기들의 양을 지키고 또 그런 사이에 보면 밤 사이들이 서로 섞이는 거예요. 양들이 섞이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아침이 되면 목자들이 각각 자신의 수의 양들의 이름을 불러서 모읍니다. 모아요. 예수님 뭐냐면 오늘 목자가 양들의 이름을 부르듯이 하나님께서 불러서 모은다고 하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걸 저를 뭐냐면 그냥 부른 게 아니고 각각 불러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뭐를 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그만큼 어떤 존재다? 소중한 존재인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관계 속에서 살아간 때에 하나님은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런 목자이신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는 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힘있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목자는 양을 압니다. 양을 압니다. 음? 그러면 거기서 한번 좀 갔다 올게요. 어디를 갔다 오냐면 십사 절에 한번 가봐요. 십사 절에 볼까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너무 멋있지요? 나는 무슨 목자다? 선한 목자다. 그런데 그 다음 보세요. 나는 뭐를 알고? 내 양을 알고. 할렐루야. 오늘 이겁니다. 음? 오늘 목자이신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알고 계셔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음?
우리 애들 키우다 보면 무슨 일을 저질렀을 때 뭐라 하잖아, 그죠? 그 뭐냐면 엄마도 내 맘 몰라, 그죠? 어? 선생님도 내 맘 몰라요. 그럴 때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나 여러분과 저를 알아주시는 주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인 거예요. 음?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예수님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주님이 나를 아는 게 더 중요할까요? 아니, 내가 알아야 더 힘이 있잖아. 아니요. 주님이 알아주는 것이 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이거예요. 주님이 알고 계신다고 하는 거. 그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걱정하지 마시고, 아! 주님이 나를 뭐예요? 알고 계신다고 하는 거. 그 행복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목자는 양 무리 앞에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사 절 보세요. 사 절 시작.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그거 뭐시죠? 자기 양을 다 이름 불러갖고 내놨어요. 내난 후에 거기 참 중요합니다. 어떻게 간다? 앞서가며. 좋지요. 응? 앞서가며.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갖고 다 내놓고 몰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요. 누가 앞서간다? 주님이 앞서가신다는 거예요. 앞서간다는 거예요. 참 멋이잖아요. 그래 양을 개별적으로 다 불러놓은 다음에 목자가 앞섭니다. 그를 길을 인도하면서 양들은 줄줄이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앞서가는 지도자의 성격입니다. 지도자는 앞서가야 되는 거예요. 앞서가는 거예요. 그 여기서 보면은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이란 말은 뭐냐면 그가 우리는 양들을 인도해서 푸른 초장으로 갈 때에 양 한 마리도 빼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표를 말하는 거야. 다 내어놓은 후에 그 말을 좀 보셔야 돼요. 이 뜻이 명백히 보여주는 거예요.
다 내어놓은 후에 한 마리도 처진 양이 없도록 다 내어놓은 후에 그리고 그는 앞서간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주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히 여긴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요. 그러니까 못난 지도자는 길에서 갑니다. 참 목자라고 하는 목자는 앞서가는 거예요. 따라오라는 거예요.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면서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그때 눈이 많이 왔어요. 특히 제 영주 부속에는 자고 나면 눈이 엄청나 옵니다. 그걸 치워놓으면은 하나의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 거예요, 눈이요. 기차놀이도 하고. 근데 그 눈길에 누군가가 앞서가면서 발자국을 내주잖아, 그죠? 발자국 내어주면 뒤에 가는 사람은 뭐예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그 발자국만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 돼요. 오늘 여러분들, 여러분이 가는 길은 누가 앞서간다? 예수님이 앞서갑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 돼요. 근데 그것도 안 따라가려고 해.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안 따라가는 거예요. 앞서간단 말입니다. 앞서간다며요. 음? 근데 오늘 어떤 지도자는 뭐냐면 자기는 안 해요. 하라 그래요. 이거는 어리석은 지도자입니다. 훌륭한 지도자일수록 앞서가는 거예요. 앞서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바로 앞서가시면서 우리 갈 길을 다 해놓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오늘 여러분들 앞날 걱정하지 마시고 그분이 앞서가시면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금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경제가 힘든 것 같아요. 금리는 오르고. 음? 이야기 들어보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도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의 앞에 누가 가신다? 목자이신 예수님이 가신다. 그러므로 열심히 힘차게 믿음의 생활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양에 관해서 살펴봐야 되죠.
그럼 양은 어떻게 되냐는 겁니다. 첫째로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럼 삼 절 보셔야 되죠? 삼 절 다시 볼게요. 같이 한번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뭐예요? 음성을 듣나니. 거기 양은 그의 음성을 뭐 하나니? 듣나니. 겁니다. 음? 뭐냐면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택한 백성이 하나님의 아들 그것의 말씀을 알아듣는 사실 비유한 거예요. 비유한 거예요. 그러니까 택한 백성은 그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요. 음. 주의 양들은 뭐냐면 가장 본질적 기초적인 중요한 이런 사명이 뭐냐면 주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듣는 거예요. 음. 오늘 여러분 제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잘 듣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냐? 분명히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양된 성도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까 들으지 말아야 될까요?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은 먼저 주님의 인격적이고 개인적인 만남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들으면서도 말씀 속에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줍니다. 할렐루야. 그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들으라는 거예요. 음? 다시 말하면 주님을 인격적이고 개인적으로 만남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신령한 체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거예요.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속에 뭐냐면 주님과 대화가 교제가 시작되고 남이 알 수 없는 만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신앙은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찬송했잖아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뭐가 많다? 받은 증거 많도다. 할렐루야. 받은 증거 많기를 축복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순종한 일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뭐예요? 말일세. 오늘 여러분들 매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기를 축복합니다. 사람 말에 거기 귀 기울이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매 순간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환경에 굴하지 않고 굳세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는 겁니다. 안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보세요. 사 절이죠. 사 절. 사 절 보세요. 시작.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뭐요? 아는 고로. 참 멋있지요. 그러니까 양을 다 우리에서 내놓잖아, 그죠? 그리고 주님이 어디 가요? 앞서가요. 근데 거기 중요한 건 뭐냐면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뭐라고요? 아는 고로 따라오되. 오늘 이겁니다. 음? 양들은 주인의 음성을 안다는 이야기예요. 안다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니까 공동 우리에 온통 뒤섞여 있는데도 주인이 와가지고 그 양들을 데려갈 때에 기가 막히게도 한 말도 틀리지 않고 주인의 음성을 듣고 따라간다는 겁니다. 오늘 이것이 여러분들요. 음. 우리 생각해보면 희한하잖아요. 그죠? 그 어떻게 양들 그렇게 있을 수 있을까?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더라고요. 유대인들은 양을 사면은 열네 시간 이상을 굶긴답니다. 그리고 양이 배가 고파가지고 녹초가 됐을 때에 그때 살을 준대요. 응? 그러면 정신없이 살을 먹잖아, 그죠? 이걸 일정 기간 동안 반복을 하면은 양들 먹이 주, 주는 주인의 음성을 민감하게 안다는 거예요.
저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이걸 보고 아, 그런 깊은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주인의 음성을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어떤 여행객이 그 목, 목장에 가가지고 자기가 해보니까 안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주인의 음성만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오늘 여러분들, 여러분과 저는 뭐냐면 주님의 음성만 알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는 뭐예요? 아니지요. 응? 어쩌면 주의 음성은 더 뒷전에 갖다 놔버려. 응? 아니에요, 여러분들요. 응? 그러니까 음성을 알아듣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난날의 경험을 말해주는 겁니다. 다정한 소리로 음성을 안다고 하는 것은 존경과 믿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매 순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음성을 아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랑스러운 주님의 음성에 나의 생애를 다 맡기고 그리고 따라가는 겁니다. 음? 어쩌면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때 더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알고 또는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굳세게 힘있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양은 목자를 따라갑니다. 한번 다시 좀 보셔야 돼요. 사 절 다시 거기 보시면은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 음성을 아는 고로 그 다음 뭐 한다? 따라오되. 참 말씀이 멋있습니다. 다 양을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음? 그 다음에 양들이 그 음성을 알고 알고 따라오되 오되. 음? 참 멋지죠, 그죠? 음?
양은요, 눈이 안 좋대요. 그죠? 앞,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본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양이 집중해야 하는 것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목자의 뭐예요? 음성이에요. 잘 안 보이니까 음성이에요. 음? 양은 목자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자신의 주인임을 알고 따라간다는 겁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따라가야 할 사람은 누구예요? 주님인 거예요. 주님인 거예요. 음? 이미 양은 주인에게 필이 꽂혀 있는 겁니다. 잘 안 보여도 그 음성 들으니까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주님만 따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요. 그래서 십 장 팔 절에 보니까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니라 그랬거든요. 주님의 양이라고 하면은 절대로 다른 데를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십육 절 무슨 말씀이죠? 시작. 또 이 우리에서 듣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할 터이니 그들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랬거든요. 음. 오늘 여러분들 얼마나 멋있습니까? 주님이 앞서가잖아요. 그분만 따라가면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요. 근데 사람들은요, 정말로 믿을 사람을 하고 믿었고 따라갔는데 잘못된 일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제가 힘들고 어려워도 누굴 따라가야 된다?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 오늘 이겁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뭐죠? 우리 행할 길 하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뭐예요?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뭐예요? 즐겁고 뭐예요? 복된 길이로다. 안 좋아요? 한번 해봅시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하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 얼마나 좋아요. 주님 따라가서 이득 보지. 남이 알 수 없는 만족 위로와 기쁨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요. 이게 믿음이에요. 응? 여러분들 한치 앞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린 주님이 앞서가시잖아요. 그만 따라가면은 문제도 없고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될 것이고 정말 남이 알 수 없는 만족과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칠게요. 음? 목자와 양의 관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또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입니다. 목자는 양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해주고 알아주고 양 무리들보다 앞서 가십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음성을 알고 목자를 따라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목자와 양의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매 순간마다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